안녕하세요. 무슨 말씀입니다. 몬스터 리모하비 몬스터 다이노소울입니다. 기본이 아니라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 보시면은 자, 레드 색깔로 되어 있고요. 쇼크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쇼크 8개입니다. 쇼크도 굉장히 부드럽고 좋습니다. 안에 라디오 박스는 제가 따로 방수 쳐놨는데 일단 겉에 먼저 보시고요. LED도 이쁘죠? 좌우 서보도 내지 않고요. 당겨볼게요. 오, 자, 여기 좌우 조정, 속도 조정을 좀 줄여서 보낼게요. 50km로, 50으로, 50으로, 50으로 보내는 이유는 이제 입문자니까요. 자, 그 다음에 나중에 4200짜리 때 기념 기본 배터리지만 이렇게 업그레이드 하시면 좋겠고요. 안에 내용을 살짝 볼게요. 자, 다른 거는 약간 좀 더 정성을 들였습니다. 정성을 들여가지고 제가 했어요. 자, 바디핀 요거 꽂는 이쪽도 옵션이죠. 자, 또 옵션, 빨간색도 옵션이에요. 얘를 양쪽으로 해놓고요. 자, 방수 서보, 방수 라디오 박스, 방수 변속기, 방수 모터 히트 싱크. 자, 일단 삐삐 달았습니다. 삐삐는 물이 닿으면 삐삐삐삐 소리 나는데요. 이건 웬만하면 물이 안 들어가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청소할 때 괜찮은데요. 자, 배터리 이렇게 긴 거 하시게끔 벨크로 테이프, DFX 옵션, 요거는 벨크로 테이프인데요. 자, 여기 해커 배터리랑 OK 배터리인데 OK 배터리가 바로 DFX 배터리거든요. 그래서 이 회사에서 나온 배터리 때문에 엄청나게 좋습니다. 자, 삐삐 사용하지 않을 때는 여기 빼시면 되겠죠. 여기를 빼요. 이렇게요. 빼면 됩니다. 사용할 때는 끼면 되겠죠. 자, 한손 신공. 자, 이렇게 삐삐 소리 나고요. 자, 얘는 3.1 해놨어요. 여기 올려가지고 3.2로 올렸습니다. 3.2가 되더라도 3.5나 3.7에서 순간적으로 voltage가 띡 떨어지면 띠디딕 소리 납니다. 자, 뒤쪽도 유니버설, 자, 개뼈가 아닙니다. 유니버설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자, 그 다음 wheelie bar도 서비스로 또 들어있는 것까지 해서 차를 앞바퀴 벌쩍벌쩍 들죠. 2셀도 드는데요. 3셀 버전이니까 당연히 들겠죠. 2셀을 3셀인데 보세요. 2셀을 추천해드리고요. 나중에 3셀 배터리 이거는 넓은 데서 하시기 바랍니다. 자, 출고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일단 50%로 해놓고 100% 하면 엄청 빨라요. 자, 줄여서 보내겠습니다. 일부러 줄여서 보냅니다. 50%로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쭉쭉 당기세요. 감사합니다. 다이노소울 유튜브에서 알씨라이프 다이노소울 검색해주세요. 세팅은 이렇게 자, 올리겠습니다. 오케이, 출고.